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어떤 영상이냐면요. 바로 미키마우스 영상인데요. 자, 미키마우스 영상. 뭐예요? 뭐 디즈니 그거예요? 디즈니 만화예요? 여러분들이 어쩌면 들어보신 적도 있으실지도 모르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어떤 영상이냐면요. 바로 Suicide 미키마우스인데요. 아, Suicide Mouse라는 영상입니다. Suicide Mouse. 여러분 suicide가 뭔지 알죠? 자살. 자살하는 쥐라는 그런 제목이에요. 자, 미키마우스 괴담 속 영상은요, 1930년도에 실제로 해외에서 방영됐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자, 괴담의 미키마우스 편 부제목, 그 부제목을 사람들이 지은 건데 바로 이게 Suicide Mouse예요. 자살하는 쥐. 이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요, 열렬한 디즈니 완전 그 팬분들도 잘 모르는 만화래요. 자, 방영을 했다는 그 소문에 의하면 해외에서도 몇 나라가 별로 안 되게 방영을 했었대. 그런데 방영 당시 시간이 있는데요. 그 시간도 원래 제 시간이 아니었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영상은요, 좀 길어요. 9분 4초 분량의 영상이에요. 거의 한 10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이 영상은요, 디스크째, 그 디스크 그대로 스튜디오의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이 원본 영상을 본 몇몇 사람들 때문인데요. 이 영상을 본 몇몇 사람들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해. 자, 스튜디오의 직원이자 영화 비평가인 레오나드 마틴이라는 사람이 있었대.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영상을 발견하고 이 영상을 감상하기 시작하는데, 이 영상을 막 이렇게 보다가 이 영상의 중간부터 갑자기 어지럽기 시작하대요. 어지럽기 시작했대. 그리고 굉장히 불쾌했대. 이 영상을 보는데. 그래서 보다가 중간에 그냥 안 봤대요. 보는 걸 그만뒀대.
그리고 나서 이 영상을 본 직원은 없어졌어요. 이제 없게 되지. 그 영상을 누가 보겠어. 그런데 해외에 웹하드가 있어. 래피드 쉐어라는 그런 해외 웹하드가 있는데 거기서 영상을 이제 입수하고자 했던 다른 스튜디오, 그러니까 그 스튜디오 직원들은요, 이거 보려고 막 이렇게 찾아볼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찾아보려고 했던 직원들은요, 바로 그 자리에서 즉시 해고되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이 영상을 못 보게 하는 걸까요? 왜? 스튜디오에서 일하던 한 경비원의 말에 의하면 이 영상을 부하 직원이 이 영상을 관람하는 도중에 갑자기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해요. 진정한 고통은 아무도 몰라. 이 말을 7번을 외쳤대. 진정한 고통은 아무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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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고통은 아무도 몰라를 7번을 외치고요. 권총으로 자살을 합니다. 자살해. 지금부터 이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한 1분 30초가량 그냥 피아노 소리가 나더니 나머지부터는 이제 백색 소음뿐이라 막 이런 거잖아. 그래서 미키는요, 춤을 추지도 않고 웃지도 않고 그저 아 근데 이거를 봐야 돼. 약간 진짜 좀 소름 끼쳐요. 나도 이 영상을 그냥 빨리 돌려봤어. 10분이면 너무 기니까 그냥 이렇게 빨리 중간중간부터 봤는데 미키마우스의 표정 그래서 약간 미키가 한 2, 3분 정도를 그 빌딩 6빌딩을 막 지나가. 6빌딩을 막 지나가. 이게 계속 무한반복으로 나와요. 그러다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져요. 그리고 다시 밝아지면서 미키가 이렇게 걸어오는 장면으로 되돌아오는데, 그런데 이번엔 소리가 달라져. 마치 누가 이렇게 웅얼거리는 것처럼 들리는데 이게 단어가 아니고 되게 사람이 희미하게 우는 소리처럼 들려. 아, 나 소름 끼쳐 말하면서. 희미하게 우는 소리처럼 들려요. 그리고 그 소리가 굉장히 뚜렷해지면 뚜렷해질수록 그림이 굉장히 이상하게 바뀌어.
그리고 나서 미키의 얼굴이 사라져요. 그리고 모든 배경이 이렇게 뿌옇게 사라집니다. 그럼 7분쯤에는 웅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굉장히 소름 끼치는 소리가, 그러니까 이 웅얼거리는 소리가 비명 소리로 바뀌어요. 그리고 그림은 더더더더 이상하게 변해. 그리고 게다가 이 그림 표현 이런 색감 같은 게 그 당시에 그 시대에 막 1930년대에 이렇게 좀 표현하기 힘든 색감이 변환돼요. 그리고 마지막쯤에는 미키마우스의 얼굴이 산산조각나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은 약간 좀 뿌옇게 블러 처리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당시 영상을 봤던 그 마틴이란 사람의 말에 의하면 눈알은 어항 안의 구슬처럼 턱 아래로 굴러다니고 있고 올라간 입은 얼굴의 왼쪽 귀를 가르치고 있었다. 어쨌든 이렇게 괴상하고 소름 끼치는 미키의 모습은 마지막으로 영상이 끝이 납니다. 빨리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자, 지금부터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조금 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이 되게 많았어. 근데 되게 많았는데 영상이 좀 되게 다른 영상들이 많았거든요. 뭐 다 지가 오리지널이라고 하는데 좀 다른 게 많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영상이 바로 이 Suicide Mouse라는 영상인데요. 굉장히 길어요. 보이시죠? 9분 5초, 9분 4초 되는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 지금부터 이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화면 작게 보라고요? 왜요? 아, 그냥 크게 봐요.
<clears throat> 갑자기 화면이 검해지죠? <clears throat> 갑자기 화면이 검해집니다. 이 장면이 나온다고 미리 말씀드렸죠? 계속 검해. 백색 소음이라고 하잖아, 이런 거를. 그치? 아니야? 계속 검해. 여러분들 이제 비명소리 같은 거 들릴 거예요. 안 들을래. 미안해. 난 못 듣겠어. 이거 많이 들었어, 나 이거 찾아다니면서. 나 갑자기 여기가 탁 막혀. 나 갑자기 여기가 숨이 탁 막혀. 여러분 이제 미키마우스 얼굴을 좀 자세히 보세요.
진짜 좀 지옥에서 나는 소리 같지? 지옥을 가본 적은 없겠지만 지옥이 있다면 약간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뭐라고 계속 뭐가 웅얼거리는 소리 들려요? 그치? 미키가 점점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지? 이렇게. 나 갑자기 너무 답답해, 숨이. 아, 몰라. 나는 그냥 이렇게 막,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화면이 이상하잖아. 저기서 사람 얼굴 보이는 것 같아. 사람 얼굴도 보이고 막 이래, 그치? 막 해골 같은 것도 보이는 것 같고. 이게 끝이에요. 지금 사람 얼굴 본 것 같아. 근데 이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이 있었어. 지금 어떤 분이 내가 본 거랑 다르다 이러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도 있기는 있어요. 다른 영상도. 그 영상을 좀 보여드릴까요? 다른 영상? 다 지네께 다 오리지널이래. 근데 이것도 1931년도 오리지널 뭐 footage라고 해서 Suicide Mouse라는 제목의 영상인데요. 엄청 숨이 좀 답답해 나 지금. 연기하는 거 아니고 진심. Suicide Mouse. 같이 보시죠.
Suicide Mouse예요. 이 영상 제목은 자살하는 쥐라는 제목이에요. 이 영상이 어떻게 제작됐는지 누가 제작했는지 아직 그거 모르겠어요. 정말 2030년, 1930년도에 여기서 제작을 했다 이런 소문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 이게 그냥 해외에서 방영됐었대. 소문에 의하면. 그래서 지금 이 영상, 원본 영상은 디스크째 그 스튜디오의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찾아서 보려고 했던 직원들은 다 해고됐대요. 나 구역질 날 것 같아. 이거다. 내가 갖고 온 게 이 영상이야. 백색 소음 들리고 막. 그치? 약간 나 이거 약간 최면 그런 거 하는 거 같은 거 같지 않니?
이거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것 같은데 되게 초음파 소리 나는 것 같아. 이렇게 진짜 완전 초고음 있잖아. 이 소리가 너무 높아서 안 들리는 거 있지. 나 약간 그런 소리 들리는 것 같아. 여러분들은 안 그래? 고주파, 초음파래. 그래, 고주파. 초음파래. 무슨 산부인과인가 봐. 뭐야, 왜 저래. 계속 한 이 정도까지 계속 까만 영상인데 제가 앞으로 감아드릴게요. 머리 진심 아픔. 어머, 이상한 소리 들려. 나 이런 소리가 너무 싫어. 아, 싫어, 이 소리. 근데 이 비명 소리가 있잖아. 연기하는 것처럼 안 들리지 않아? 나 이 소리도 이 소리가 들려. 이 비명 소리가 지금 계속. 미키마우스 얼굴 봐봐. 아까 눈알 떨어졌지? 안 떨어졌어? 이 비명 소리를 계속 이렇게 이어놓은 것 같아. 아니, 이걸 왜 방영했는지 모르겠어. 소리가 들려, 진짜. 이렇게 끝나요. 그리고 또 나와.
이러고 또 나와요. 끝에 또 영상이 더 있어요. 총소리가 났어? 나 못 들었어. 아, 몰라. 나 머리가 지금 너무 아파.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도 좀 어지러웠어요? 어때요? 난 약간 좀 되게 답답했어, 숨이. 굉장히 좀 갑자기 얘가 팍 답답하고 엄청 미식거렸어. 그래서 계속 못 들을 것 같아서 그냥 중간에 뺐거든요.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고. 아, 첫 번째 게 더 무서웠어? 아, 얘가 되게 답답해, 나 지금. 제 생각에는 이거 약간 좀 무슨 최면 약간 그런 걸로 쓰였나. 그리고 나는 이거를 누가 만들었지 너무 궁금하고, 이게 진짜 이 디즈니랜드에서 디즈니 회사에서 만든 거라면 이 영상을 왜 만들었던 걸까? 누가? 왜? 이걸 방영했대잖아, 소문에 의하면. 이걸 왜 방영했어? 이런 이상한 영상을. 그리고 실제로 이 영화를 보고 자살한 사람도 있어. 그리고 실제 스튜디오 직원이자 영화 비평가 레오나드 마틴이 이 영상을 보고서 중간부터 너무 불쾌하고 어지럽고 그래갖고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봤대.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려고 하는 그 스튜디오 직원들은 다 해고됐대. 그래서 그 스튜디오에서 일했던 경비 말에 의하면 부하 직원이 영상을 관람하던 도중에 진정한 고통은 아무도 몰라라면서 7번 외치면서 권총으로 자살을 했다고 하잖아. 그래서 그런 사건이 있으면서 이제 직원들한테 이걸 못 보게 하는데, 아, 나 계속 이게 답답해요. 숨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하는데도 깔끔하게 확 이렇게 숨이 안 들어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지금 스튜디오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영상이 또 돌고 도니까 모르겠어요. 너무 어지러워요, 나 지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기묘한 이야기는 끝인데요. 오늘은 정말 마지막 뒤끝이 너무 안 좋네요. 아, 나 진짜 나 진심 어지러움. 이게 숙취랑 좀 다른 거야. 아, 그 숨이 왜 이렇게 답답하지, 나 지금?
그리고 내가 중간에 이어폰을 계속 뺐다 이렇게 한 게 계속 못 듣겠어. 너무 어지러워서. 이게 보면 영상을 보면 그럴 거라고 해서 내가 뭐 마인드 컨트롤로 내가 괜히 안 어지러운데 나 지금 좀 어지러운 것 같아 이게 아니고 진짜 약간 좀 지금 굉장히 좀 이상해. 어쨌든 여러분들 참 만약에 이거 좀 찾아가지고 나 핸드폰으로 좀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Suicide Mouse였습니다. Suicide Mouse. 자살하는 쥐.